안녕하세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들. 자, 오늘은 바로 2000 타워 각성 버전 한번 해볼게요. 바로 나이트엘프 오크했지? 나이트엘프 한번 가죠. Wisp이 있는데, 오, 일단은 조금 유령 그런 거네요. 바로 여기서 Treant 먼저 지어주겠습니다. 이렇게 지어주고, 이 Treant가 또 업그레이드 할 수 있죠. 바로 한번 Ancient를 업그레이드 하죠. 그 다음에 Wisp은 여기서 patrol 시켜주면 좋아요. 뭐하냐? Mountain 말고 Warden으로 갈게요. 이 Warden이 각성이 있습니다. Warden만 각성 타워가 돼요. 자, Warden으로 한번, 그렇지, 좋고 multi-shot을 3개나 동시에 발사하죠. 데미지는 나쁘지 않고 괜찮네요. 50 되면은 바로 또 업그레이드 시켜주고, Avatar of Vengeance 굉장히 무시무시한 멋있는데 이거? <gasps> 200이네. 엄청 늘었네 이거. 좋고 괜찮네. 여기 있는 각성은 이제 tech 건물을 지어야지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바로 여기 있는 Tree of Life를 지어야 돼요. 여기 있는 숨겨진 건물들도 이 Tree of Life만 건설하면은 다 지을 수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하면 돼요. 가자. 좋았어. 자, 업그레이드 시간이 좀 걸립니다. 나름. 오, 굉장히 무시무시한 이빨 가졌는데 저의 multi-shot이 더 무시무시하죠. 예, 그래서 이렇게 충분히 제거할 수 있고 좋고. 이거 간다. 잡자 이거. 좋았어. 잘했다. 좋고. 피 많은 것만 좀 잡자. 피 많은 거 어디 가려고 안 되지. 이것 좀 완성되면은 바로 Vengeance는 냅둘까 계속 이거. 안되겠다. Treant를 계속 지어가지고 최대한 Vengeance의 딜을 좀 높여보겠습니다. 괜찮지? Treant 한 번 더 지어보겠습니다. Protector 좋고. 저번에 이쪽 라인에서 피를 많이 깎아놔가지고 지금 잘 잡을 수 있게 됐네요. 그 다음 mob은 Fisherman. 멀럭이네요. 역시 Warden하고 여기 있는 Vengeance는 딜 차이가 거의 한 2배 나네요. 바로 또 만들어주자. <clears throat> 한 두 번 만들까? 세 번까지 만들어야 되나 이거? 아처도 한번 만들어야겠다. 아처를 여기 가운데다가 만들까? 좀 더 예쁘게 만들어야겠다 이거. 예쁘게. 타워를 좀 예쁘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맞지? 그렇다면 하나, 둘, 셋. 오케이, 됐다. 하나, 둘, 셋. 오케이. 괜찮고 9까지 나왔는데 이것도 충분히 제압할 수 있겠죠? 일단 아처를 먼저 여기다가 하나 찍겠습니다. 됐어. 이 아처는 또 이동 속도를 감소시키는 그런 스킬이 있습니다. 아, 스킬 아니지. passive인데 굉장히 좋아요. 처음에는 한 마리만 이속이 감소됩니다. 이런 식으로. 뭐야? 오, 범위야 벌써? 바로 한번 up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얘도 한번 up 시켜주겠습니다.
Warden이 지금 아바타가 예, 잘 때리고 있네요. 네, Warden 한번 지어주고. 잠깐 피 많다 이거. 안되겠다. 영혼의 대시. 좋았어. 길막을 이런. 어우. 됐고 한 번 더. 좋고. 피 많은데 갈 수 없지. 좋았어. 막아주고. 좋았어. 됐고 됐다. 이 정도면 바로 Vengeance 또 만들까 이거. 아, 한번 만들어주고. 오케이. 됐고. 나이스. 그렇지. 범위가 좀 넓어졌네요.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바로 또 한번 됐어. 확실히 프로스트 공격이 이속을 낮춰주는 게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바로 한번 여기서 Tree of Age를 업그레이드합니다. 그러면은 여기 있는 상위 타워를 좀 지을 수 있겠죠? 그러면은 하나, 둘, 세 개만 하자고. 됐다. 그리고 토렌트 한번 또 지어주겠습니다. 여기다가 한번 지어줄까? 됐고 그것도 지어주자. 다 Avatar of Vengeance로 만들 거예요. 바로 각성 타워로 만들어야지. 최소한의 버프 타워를 남겨두고 오로지 이 딜러 타워는 다 각성 타워로 한번 만들겠습니다. 완성됐고, 그리고 나서 Druid of Claw까지 나왔는데 요거는 200원이네요. 한번 지어보겠습니다. 좀 이따가. 스켈리가 나름 강력하긴 한데, 하지만 여기 라인은 절대로 넘어갈 수 없지. 완전 봉쇄했습니다. <clears throat> 오, 굉장히, 오, 눈알이 막 튀어나올라네. 오, 굉장히 무시무시하고, 하지만 드루이드까지 지어주면은 충분히 막을 수 있겠죠. 자, 여기다 지어주자. 됐어. Druid of Claw는 얘 같은 경우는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그런 타워입니다. 딜을. 오, 괜찮네요. Avatar of Vengeance 계속 지어줄까 이거. Vengeance를 짓고 짓고 하니까 얘를, 어우, 잠깐만. 어우, 놀래라. 오, 잘못 준 줄 알았네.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았어. 최대한 이쁘게 지어야지 이거. 좋습니다. 됐고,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잠깐만, 안된다 이거. <clears throat> 살짝 애매하긴 한데 안되겠다. 바로 Vengeance 각성 좀 눌러주겠습니다. 조금 위험할 것 같아요 왠지. 커블트인데 이 다음이 조금, 예, 위험한 라운드예요. 구울 굉장히 위험하지. 됐다. 공buff 공격력을 몇 프로야 이거? 한 10% 증가시켜주는 것 같네요. 10% 맞네. 그리고 5까지 나왔지. 그리고 나서 Age까지 만들어야 되니까 바로 여기서 만들자.
오, 6마리 한 번에 만들 수 있네. 지금 돈이 어느 정도 여유가 돼가지고 워든까지 만들어줬고 300원만 되라 이제 다 만들게. 오케이, 좋았어. 아직 안 되지? 300원만 완성되면은 바로 또 한 번 벤전스를 만들겠습니다. 됐고, 이제는 여기 있는 벤전스와 6마리 벤전스를 한 번에, 예, 쓸 수 있겠죠? <gasps> 멀티샷이 그냥, 어우, 이제는 여기 라인도 못 통과하네. 굉장히 무시무시한걸 이거. 그리고 나서 토렌트 한번 지어주고 지어주고. 잠깐만, 17, 18, 19 맞지? 그렇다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냅둬봐. 냅둬주고 바로 여기서 이터니티 만들어주고 됐다. 그리고 여기서 잘해야 되는 게 바로 <clears throat> 얘를 잘 써야 돼요. 여기 있는 얼음 제발 여기 한번 뿌려줘, 뿌려줘, 뿌려줘 제발. 나이스. 그렇지. 이렇게 뿌려주면은 이속이 굉장히 느려집니다. 못 뿌리네. 사거리 안 돼가지고 좀 가슴이 아프지만 어쩔 수 없고. 거의 다 됐다. 자, 만들어줘. 벤전스까지. 그 다음에 여기 있는 퓨리언하고 또 몇 개 만들어야 되네요. 이거 하나, 둘, 셋. 오케이, 됐어. 최대한 예쁘게 만들 거야. 타워를 딱 여기 9마리, 여기 9마리, 그렇게 해가지고 최대한 모양을 예쁘게 한번 만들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바로 엘더 한번 지어주자. 좋고. 요쯤에서 엘더만 만들면은 퓨리언까지 만들 수 있겠죠? 오, 골렘 나왔는데, 오, 안되겠다. 이거 up 좀 하자. 러너 만들고 바로 텔런까지 만들까? 텔런까지 만들면은 되긴 되겠다. 만들어주고. 됐고. 여기서 조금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이 공중인데, 공중 라운드긴 한데 또 그것도 있습니다. 공중이면서 보스까지 나오는 라운드예요. 굉장히 좀 무시무시한 라운드인데 한번 또 막아보겠습니다. 러너까지 좋고 됐어. 오, 역시 이속을 늘려주고. 자, 하지마 공격 나올 때쯤 바로 지금이야. 여기 때려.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 다 올려버려. 할 수 있나? 좋았어. 나이스. 잠깐만, 좀 애매한데 이거. 오, 이속이 뭐야, 매우 느림이네 그냥 이거는. 야야야야, 하지마. 이거 공격하지마. 이거 때리지 말고. 어차피 보스나 잡몹이나 놓쳐도 그거예요. 똑같이 한 마리 들어갑니다. 라이프 한 마리 깎여요. 그리고 나서 바로 공격력 한번 눌러주기 전에 퓨리언 만들어줄까? 퓨리언을 만들어줘도 되긴 될 것 같은데 일단 보스는 그냥 뭐 패스하겠습니다. 어차피 라이프가 총 라이프는 8개인데 라이프 8개죠. 한 마리만 들었으니까 뭐 상관없죠.
이쯤에서 오, 확실히 벤전스가 나왔다. 스킬. 각성 나왔네요. 그렇다면 각성의 힘을 좀 보여줘야겠다. 오, 공격하는데, 오, 여기서 Big Bad Lizard가 화가 난 것 같습니다. 하지만 바로 Vengeance Orb, 각성을 만들어주면서 이 화를 좀 식혀줘야겠다. 자, 공격해주고 좋았어. 어서 죽어라 얘들아. 여기다가 공격하면은 이제 뭐 다 때려집니다. <clears throat> 이런 식으로. <clears throat> 원래는 지상하고 공중 다 공격되는데, 모든 범위에 미사일을 발사해서 굳이 여기다 때리지 않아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습관적으로 때리는 거예요. 습관적으로. 바로 한번 공속을 한번 올려주자. 됐고, 드라이어까지 나왔는데 요쯤에서 어떡하지? 바로 한번 퓨리언 지어야겠다. 오, 굉장한걸. 요쯤에서 바로 공어 말고 너 멈춰봐. 얘한테 날려줘 제발. 나이스. 이속 감소 됐는데 나이스. 그렇지, 좋았어. 다 잡았다. 그 다음 퓨리언은 이쪽에다가 딱 지도자의 느낌으로, 여기 있는 타워들을 통솔하는, 그런 느낌으로 한번 일단 지었습니다. 오, 딱 가운데 있고 괜찮은데 이거. 잠깐만, 돈이 너무 빨리 올라간다. 바로 만들어줘. 일단 공격력 up을 한번 누를게요. 여기 있는 몹들은 공업을 누르면은 데미지가 또 올라가기 때문에 좋습니다. <gasps> 벌써 700까지 올라갔네. 오케이, 좋았어. 일단 퓨리언을 멜 퓨리언으로 만들면 되겠죠. 여기 있다. 멜 퓨리언. 데미지는 그렇게 되게 높은 건 아닌데 그래도 나름 쓸만하죠. 어차피 여기 있는 티란테 요구 조건이에요. 지을 수 있는. 이렇게 멜긴스까지 충분히 제압이 가능한 레벨 가져왔고, 됐다. 멜 퓨리언이 아마 데미지가 좀 높을 겁니다. Multishot 개수도 아마 많을 거예요. 근데 여기 있는 각성은 multishot 개수가 무한이에요. 여기에 100마리가 있든 1000마리가 있든 다 때립니다. 그냥 multishot으로. 오, 불덩이를 발사하는데 멜피리언 1800 데미지. 오케이, 괜찮고. 그 다음에 티란테를 여기다 한번 지어주자. 여기다가 지도자의 느낌 앞뒤로. 됐다. 괜찮네요. 좋습니다. 충분히 가능했고, 그 다음에 헬스그림이 나왔는데 하지만 또 공업을 해줌으로써 헬스그림에 또 이것도 제압해줘야지. 오, 헬스그림. Devotion aura가 있네. 오, 역시 안동의 오라죠 저거는. 그 다음에 이 티란테를 또 업그레이드 시키면은 이제는 Independence aura 나옵니다. 바로 알통몬, 괴력몬 오라죠. 공속을 증가시켜주는 바로 그 오라입니다. 한번 1500원 되면 만들어야겠다. 됐다! 지금이야.
됐고, 나머지는 여기다 하나 또 만들자. 각성을 아니다, 이렇게 만들까 그냥? 이렇게 하자. 오거 위저드 나왔는데 바로 각성을 하나 더 지어겠습니다. 만들어주고 한 3개까지 만들어야겠다. 3개까지. 됐고, 공격 좀 해줘. 됐어. 그 다음에 여기 있는 아바타 오브 벤전스도 각성을 한번 누르겠습니다. 여기 딱 3마리만 만들고 나서 그 다음에 공중을 한번 잡고 처리하도록 하죠. 여기 있는 보스인데 이 보스는 아마 잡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잡을 수 있나 설마? 에이, 됐다. 보스를 잡으려면은 영웅을 아마 뽑아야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영웅을 뽑기에는 너무 그냥 시간이 좀 걸려요. 레벨업도 해야 되고 스킬도 찍어야 되고 그래가지고 웬만하면 보스는 그냥 다 패스하는 식으로 합니다. 마지막 거 아니면은. 잠깐만, 메이브 있었네. 이거만 있으면 잡아줄 수 있었는데. 뭐 됐어? 두 마리니까. 바로 오, 깨지는 거 아니야? 저 깨트려야겠다. 이거 깨트릴 수 있나 근데? <clears throat> 오, 바로 보너스 몹까지 됐어. 각성까지 완성됐고 해보자고 한번. 그 다음에 공업을 한번 눌러주죠. 됐다. 공격해줘. 됐어. 서울이 몇이지 근데? 1500이야? 나이스. 훌륭하고. 오케이, 할 수 있겠지? 나이스. 그렇지. 붉은색 용이 바로 푸른색 용으로 변했습니다. 메이브 한번 지어주고. 오케이, 바로 한번 공업해주고. 괜찮고. 그 다음에 살짝 돈이 없으니까 많았네. 벤전스 한번 지어주죠. 또 각성을 꾸준히 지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됐어. 얼어라 이제. <gasps> 얼음까지. 메이브의 공포의 스킬 얼림 스킬 있습니다. 오, 무시무시했고 바로 메이브 요겁니다. 느림인데 공속도 다 업해야겠다 이거. 먼저 문해를 좀 지어주죠. 그 다음에 바로 또 각성 한번 또 지어주고. 됐어. 문해 같은 경우는 지어줬으면 바로 맞다. 트렌트를 보여야 되는데 여기 예쁘게 지어야 된다. 하나, 둘, 셋, 넷까지 지어줬죠. 좋습니다. 나와서 바로 공급까지 해주고. 이블 몽만이네. 오, 괜찮은데? 굉장히 무시무시한 몹이 나왔네. 하지만 역시 각성 앞에서는 무시무시 해줄 수 없죠. 좋습니다. 또 한번 역시 섀도우킹까지 잡아줄 수 있나? 올려. 좋았어. 한번 올려. 할 수 있나 이거? 올려라. <gasps> 또 올렸고 좋았어. 나이스. 3번까지 됐고 바로 공업해주고. 오, 돈 남는다 이거. 큰일났다. 바로 또 업하자. 엄청 남는 돈이. 만들어주고 만들어주고. 오케이, 됐어. 그 다음은 또 벤전스 50까지 만들죠. 이제는 4개까지 됐습니다. 바로 여기는 딱 버프 타워고 나머지는 딜 타워죠. 야, 예쁜데 이거 뭔가 느낌이 괜찮은데 공업해주고. 오케이, 해주자고 한번. 됐어.
때려주고. 맞나? 오케이. 됐다. 오, 하지만 무시무시한 카오스 마스터도 역시 각성 앞에서는 어쩔 수 없죠. 바로 또 한번 만들까? 됐다. 공속만 좀 업해야겠다. 이거는 각성만 계속 만들자. 일단은 해주고 바로 각성을 만들어주죠. 오케이. 여기까지 잡을 수 있네. 충분히. 잠깐만. 나 그러고 보니까 이거 반했네. 바로 고스트까지 full up 해야죠. 이거는. 됐어. 각성 몇 마리째지? <gasps> 반딧불이야. 완전히 그건데? 에이스? 오, 멋있는데. 또 지어주죠. 여기까지. 벤전스 각성까지 만들어줬고, 오케이. <clears throat> 충분히 좋았고, 나머지는 이거 up할 수 있나? 다음 것까지. 잠깐만, 왜 이렇게 세지? 이건 예상 못했는데. 오, 무시무시한걸. 하지만 역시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예, 잡을 수 있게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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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줘. 나이스. 그렇지, 좋고. 바로 한번 지어주죠. 오, 됐다. 이제 마지막 몹이에요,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마지막 몹까지 왔는데 바로 때려주고. 오케이, 좋았어. 마지막 몹은 특별히 여기 있는 뭐야 얘 메이브가 제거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해서 마지막 Finish of Demon까지 처리하는 순간까지 왔습니다. 오, Priest of Moon 괜찮고 멋있네. 딱 딜러 딜러 딱 여기 버프 버프. 얘는 뭐라고 해야지? 디버프라고 해야 되나? 디버프. 얘는 그냥 그 상위 테크 타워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속을 좀 올려볼까? 이게 공속이 최대, 그러니까 한 번 찍으면 50까지 올려줍니다. 50%까지. 그래서 이렇게 무시무시한 극한의 공속을 쓸 수 있는 거예요. Finished Demon이 오우, 체력이 50만이에요. 엄청 많지만 순식간에 깎였습니다. 이렇게 해서 바로 또 나이트 엘프를 클리어를 했습니다. 예쁜 아이를 볼 수 있었고, 그 다음은 바로 나가자. 여러분들 수고하셨습니다. 16분이야. 오.